공무원연금이 국민연금의 최소 일 점 사 배에 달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연금액과 퇴직금을 더해 비교해봤더니 월급을 사백오십만 원 받는 직장인은 백오십팔만 원 정도 수령했지만 같은 월급의 공무원은 이백팔십삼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의 이 같은 분석이 나오자 당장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형평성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공무원연금 개혁 논의 당시부터 계속해서 지적됐던 부분이었는데요. 하지만 공무원 직장인들보다 월급에서 공제하는 연금액이 많고 퇴직금도 없는 차이점이 있는데 수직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최소 일 점 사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 아침 토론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백 원의 이용료가 있는 유료 문자 샵 삼육구팔 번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토론 중간에 소개해드리고 전문가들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 두 분의 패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윤석명 연구위원, 복지국가소사이어티 이상구 운영위원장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아무래도 오늘 토론을 어, 진행하기에 앞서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부터 좀 어, 짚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우선 위원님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공무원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어느 쪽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제도를 보는 시각이 굉장히 많이 다른 것
다르겠죠.
음,
같습니다. 그 특히 공무원 사회에서는 아니 뭐 주기적으로 왜 이렇게 우리 공무원연금을 흔드냐 뭐 이런 식의 불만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 언론을 포함해서 저희가 이 문제에 대해서 뭐 저 국민 일반 국민들하고 공무원 사회의 어떤 갈등을 고조시키는 것보다는 이 제도들이 각각의 어떤 특, 어떤 문제가 있고 이 왜 이런 문제들이 자꾸 거론되는지 이제 그런 쪽에서 약간은 감정은 배제한 상황에서 객관적으로 네, 예, 객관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공무원연금 관련해서는 공무원연금에는 국민연금과는 달리 퇴직금 부분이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다.
예. 네. 네, 우선 이해가 돼야지 뭐 설명이 되니까요.
그다음에 그 일반 국민들과 달리 공무원은 여러 가지 어떤 직업 속성상의 제약 요인이 있다. 그런 차원에서 일반 국민들하고는 좀 다른 속성의 우리가 제도를 처음부터 공무원 입직할 당시부터 약속을 받았다. 이런 어떤 주장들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이제 그런 속성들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음, 예.
그런데 이제 세상이 이렇게 변하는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소득 대체율이 사십오 퍼센트 이하고 반면에 이제 공무원연금은 소득대체율이라는 게 이제 굉장히 국민연금에서는 높습니다.
네.
음,
그 차이를 갖고 지금 여기서 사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국민연금은 백오십팔만 원, 공무원은 이백삼십팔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부분에 이제 공무원 사회에서는 아, 우리는 퇴직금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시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고 공무원 사회도 퇴직수당이라고 일반 민간 퇴직금의 삼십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퇴직금은 있습니다.
음, 음. 아.
아.
근데 이제 일반 공무원분들은 그거는 또 말씀 안 하세요. 우리는 퇴직금은 없다. 그러니까 일단 공무원 사회에서도 퇴직금이 있다는 거 일단 받아들일 필요가 있고요.
음. 필요가 있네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금액 차이가 나는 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 이천십오 년 개혁 과정에서 지금 젊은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 부분 고통 분담이 되는 정도로 개혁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많이 나오는 부분들은 예전에 공무원이 되신 분들, 지금 어느 정도 공무원을 가입한 분들입니다.
네.
기간. 이제 이런 분들인데 액수도 차이가 나지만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국민연금에는 소득재분배 기능이 있고 공무원에도 소득재분배 기능이 있는데 실제로 공무원연금에서는 소득재분배 기능이 작동을 안 하고 가장 또 하나 중요한 차이점은 국민연금 적용소득이 오백만 원이 채 안 되는데 공무원연금은 적용소득이 한 팔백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떤 급여 형태상에서 국민연금하고 공무원연금 비슷하게 맞춰놨다 그래도 설령 적용되는 소득의 상한에서 차이가 있고 소득 비례 속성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받아가는 액수에서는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앞으로 가면 갈수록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에는 액수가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예예. 아. 네. 음. 예. 음.
음, 지금 말씀해 주신 차이점을 저희가 좀 짚어봤는데 일단 공무원 연금이 국민연금보다 최소 일 점 사 배나 더 받는다라는 거예요.
네.
예. 그 <clears throat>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일단 저 국민연금과 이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 또 사학연금 같은 이제 특수직역연금이라죠.
네.
네.
이 세 가지를 단순 비교하는 것은 전혀 의미가 없는 게 다른 제도입니다.
음.
전혀 이질적 제도라는 거죠.
네.
음.
방금 윤석명 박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뭐 일부 퇴직수당이 그 따로 지급되고는 있지만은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 같은 경우에 공무원연금은 퇴직금이 거기 같이 들어있고
예. 네.
음.
국민연금 플러스 퇴직금이라고 보시면 되고, 군인연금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또 위험수당이 또 같이 들어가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의미가 없는데, 이번에 이제 논란이 되는 것은 이 연금연구원의 이용하 박사님께서 그 아마 우리나라에서 저는 저 굉장히 의미 있는 첫 번째 연구가 아닌가 싶은데 두 가지 조건을 똑같이 놓고서 납입 기간이라든지 보험료율이라든지 이런 걸 놓고 비교했을 때도 공무원연금이 훨씬 더 많이 받더라라는 이제 보고서를 낸 것이
네. 네. 음. 아. 예.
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인데, 어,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저 이질적인 차이를 그 저 해지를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역사성이란 이런 부분이나 여러 가지 세부 제도상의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단순 비교로 이걸 뭐 형평성이 떨어진다, 과도한 특혜다 이렇게 보는 것은 저 의미가 없는 거고요.
네. 음. 음. 아. 예.
다만 이제 각각의 그 형평성을 높이고 또 국민 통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세부적으로 조정한 것은 필요하다. 이런 정도로 저희는 해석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앞서 보니까 공무원연금은 납입기간이 이십 년이고 국민연금은 십 년인데 일단 이 납입기간을 동일하게 해놓고 또 보험료율도 공무원연금이 한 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국민연금이 사 퍼센트대인데 이 보험료율도 동일하게 했을 때도 차이가 난다라는 그 부분을 예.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좀 간단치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수치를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그러면 또 저 시청자분들이 더
그렇죠.
머리 아파요.
어려우실 것
예.
네.
같아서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가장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게 우리는 국민연금에 비해서 평균 가입 기간이 길고 보험료를 낸 기간이 길고 국민연금 보험료가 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우리는 이제 지금 보험료가 공무원연금 같은 십칠 퍼센트, 내년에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네네. 네.
그러니까 보험료가 두 배 정도 되니까 많이 내니까 많이 받는 건 당연하다.
네.
이런 주장들이 이제 공무원사에서는 주로 하는데, 또 여기서도 중요한 부분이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네.
지금 공무원연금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말씀, 앵커님 말씀하신 팔 점 오 퍼센트 해서 이제 십칠 퍼센트를 각각 하니까 합치니까 공무원 자신이 팔 점 오 퍼센트, 국가가 팔 점 오 퍼센트 부담하니까 십칠 퍼센트가 되거든요.
보험료율. 예. 네.
네.
근데 국민연금에는 국민연금하고 비교할 때 우린 퇴직금이 없다고 자꾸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예, 예.
근데 국민연금 보험료는 구 퍼센트로 저 사용자가 사 점 오 퍼센트 부담하고 본인이 사 점 오 퍼센트 부담하지만
음.
예.
퇴직금을 받는 조건으로 사용자가 팔 점 삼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가가 부담하는 분하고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럼 구 퍼센트에다가 팔 점 삼 퍼센트를 더하면 십칠 점 삼 퍼센트가 된다는 겁니다.
어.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공, 그 국민, 일반 국민연금 가입자들이 받는 그 부담액이 공무원 가입자들의 받는 부담액하고 비교해 봤을 때 결코 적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아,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릴 텐데, 그리고 지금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온 것도 최근에서야 올라왔지 예전에는 국민연금과 비교해서 보험료가 결코 한 십 년 전까지 높지가 않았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역사성, 공무원연금이 천구백육십 년부터 도입이 됐는데 지금 굉장히 오래됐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근데 그 긴 오래 기간 동안에 국민연금에 비해서 보험료를 많이 부담한 기간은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된다.
아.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공무원연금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거는 국민들하고 비교하는 문제도 중요하지만
예.
네네.
공무원 사회에서 이미 공무원연금을 받고 있는 분들, 또 상당 기간 공무원 가입한 분들 하고 새로 공무원에 들어온 분들하고 차이가 일반 국민연금 가입자들 이상으로 더 크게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흔히 저 얘기를 할 때 일반 국민하고 공무원 사회를 비교하면서 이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측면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강조드리고 싶은 게 제일 우선적으로 저희가 봐야 될 건 공무원 사회에서의 어떤 격차가 국민연금 가입자들 이상하고 비교했을 때보다 더 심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젊은 공무원들은 아, 우리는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왜 자꾸 시간 주기적으로 공무원연금을 흔드냐 그러니까
음.
네.
굉장히 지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 사회에서도 굉장히 이질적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공무원연금 개혁 내용은 새로 들어온 공무원들 대상이지 이미 오래 가입해 있고 어느 정도 한 십 년 이상 근속한
음.
예.
사람들한테는 그 개혁의 강도가 굉장히 약하거나 적용이 거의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는 새로 들어온 신규 직원보다는 오래 근무하고 계속 공무원 하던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개혁은 했다 그러지만 주기적으로 공무원연금 재정 적자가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더 공무원연금 액수가 많다는 거죠.
네네. 그리고 개혁은 했다 그러지만 상당 기간의 이행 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현직에 있는 상당 분, 분 공무원연금 공무원분들 대다수한테는 여기 비교하는 것보다는 더 차이가 나는 액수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네네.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무원사에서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
네.
언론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충분히 좀 알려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네요.
음, 네.
공무원 연금을 이제 받아야 되고 내고 있는 공무원 사회 안에서도 지금 입장차가 분명히 존재하는 부분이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의견을 보내주고 계세요.
네.
지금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자리 공팔공일 님이 말도 안 되는 특혜이고 불공평합니다. 개혁해야 합니다. 라고 올려주셨고요.
네. 또 삼육칠공 님은 운용 수익 범위 내에서 지급을 해야지 부족분을 채워주는 건 반대합니다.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끝자리 공공칠오 님도 역시 같은 의견인데 공무원연금은 적자를 정부에서 보존해 주는데 국민연금은 적자 나면 누가 책임지나요? 통합해서 운영해야 됩니다. 라고 올려주셨네요.
네. 육칠육칠 님은 과도한 특혜입니다. 국민은 봉입니까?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끝자리 공일구칠 님이 어, 국회의원, 장관들 일, 이 년 일하고 공무원 연금 받는 것부터 연금 수령 조건 개선 필요합니다. 라고 올려주셨네요.
네, 이공육팔 님도 통합에 대한 의견을 주셨는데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모두 국민연금과 형평성이 맞지 않습니다. 모든 연금을 통합 적용해야 합니다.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끝자리 이사공이 님이 어, 일본 말하기 싫지만 일본은 연금에 직업적 차별은 없다는 전제가 맞는 것 같다. 어떻게 노후 준비 위한 연금이 직장과 직업별로 차등을 두는가.
네, 아무래도 이 차이와 관련된 차별, 그러니까 형평성과 관련된 얘기를 좀 많이 주시는데요. 구삼팔팔 님은 차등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라고 짧게 주셨고요.
네, 팔육일일 님이 수직 비교 왜 하면 안 됩니까? 직장 다니면서 연금 넣고 그걸로 노후 준비하는 건 똑같습니다. 퇴직금 없다고 하지만 그걸 포함해도 격차가 큰 게 핵심이다.
음, 네. 또 사오팔육 님은 공무원은 평생 잘릴 걱정이 없는 직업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고려하지 않고 오래 낸다고 더 많이 주는 걸 묵인하는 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음.
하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저희 계속해서 문자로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 받고 있습니다. 샵 삼육구팔 백 원의 이용료가 있는 유료 문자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사이에 성격적인 특성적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아무래도 연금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국민들이 느끼는 좀 형평성에 대한 생각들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좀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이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왜 사업체에서 사업주가 회사에서 이제 반을 내주고 국민 공무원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가 반을 내주는데 정부가 또 지급 보장도 적자 보장까지도 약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음.
예.
부분에 대한 좀 상대적 박탈감 같은 거를 국민연금을 받는 국민들은 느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정부가 보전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내 주머니에서 나간 세금으로 보전이 되는 듯한
예.
그러니까요.
느낌이거든요.
예. 그런데 그거를 저 같은 팩트를 두고서 어, 보전해 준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은 또 다른 측면에서는 그 의무 부담금을 부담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예를 들어서 그 일반 국민연금 수급자들은 따로 회사에서 본인이 하나도 돈 안 내면서 이 퇴직금을 팔 점 삼 퍼센트나 회사가 부담을 해가지고 지급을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만큼을 이제 공무원 같은 경우에 정부가 부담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고 또 내, 그 공무원 내부에서도 신규로 공무원 되신 분하고 이전에 가입하신 분의 차이가 있는데 그렇다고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비난을 할 수 없는 게 그때 당시는 또 월급이 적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 공무원들의 성실복무를 유도하고 부족한 월급 부분을 보전하기 위해서 사실은 사후 지급이라는 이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저 역사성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건데, 그러면 그 국민연금도 이 저 정부가 지급 보존을 해야 될 게 아니냐라는 논의가 있어서 지금 국회에 그 법안이 계류돼 있는데 논의를
음.
네.
안 하고 있는 문제가 있고요. 예, 똑같은 과정으로 이 공무원연금도 이천 년에 겨우 이제 정부의 그 지급 보증이 결정이 되어서 보증금이 투입되고 있고, 그 군인연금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기금 자체가 없기 때문에 칠십삼 년도부터 계속해서 부족 부분을 정부 예산으로 메꾸고 있고요.
국회에서요. 네.
또 사학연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저 이천이십삼 년부터 부족이 세-, 발생을 하거든요.
네.
그럼 이때는 또 어떻게 메꿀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부족 부분을 지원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이미 있습니다. 그럼
음.
아.
똑같이 국민연금도 그런 규정을 만들면 되는 거고, 또
또 형평성, 네.
음.
실제로 그 부족 부분이 발생한다면, 어, 이것을 뭐 국가가 파산하지 않는 이상은 이 지급을 안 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굳이 명기하지 않아도 그 이제 보전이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굳이 또 법률 안에 그걸 안 넣을 이유도 없지 않느냐 이런 논의가
네, 그렇겠죠.
음.
지금 앞으로 본격적으로 좀 진행이 돼야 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예.
예, 박사님.
괜찮겠습니까?
예, 예.
네네네.
일단 아까 문자 주신 그 팩트 확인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네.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고 계십니다. 국회의원들 그 저 공무원연금 받고 장관 하루 이틀만 해도 공무원연금 받는 거 아니냐.
아, 맞아요. 예.
음.
그런데 사실과 다릅니다.
네.
국회의원분들 공무원연금 가입자 아니고, 네, 가, 국민연금 가입 대상자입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장관분들은 공무원을 십 년 이상 한 분들 중에서 장관 한 분들한테만
네.
음.
공무원연금이 지급되는 거고,
아.
아.
장관 일 년 한 분들한테는 공무원연금이 지급이 안 됩니다.
음.
네.
이 부분은 저희가 확실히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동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예.
정확한 팩트니까 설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지급 보장에 대해서는 제가 이상구 위원장님하고 생각이 좀 꽤 다를 수
음.
다르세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가 지급보장제도가 도입되어 있는데 이게 세계에서 유례가 없습니다.
아.
지급보장제도를 만들, 법제화한 나라가 별로 거의 없어요.
예.
어, 몇, 몇 년 전부터 계속 논란이 되는 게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독일하고 일본이 지급보장제도를 만들어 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급보장제도를 도입해야 된다. 국회의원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현지 확인조차 확인까지 했어요.
아, 예.
지급보장제도가 없습니다.
아, 없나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급보장을 해달라고 국민연금 가입자분들이 계속 강하게 요구를 하세요.
어.
국민연금이 불안정하다. 언제 되면 기금이 소진된다. 그러니까 지급보장 안 되면 내가 누구 어떻게 믿고 우리 저 정부에 대한 불신이 높은데 어떻게 믿고 내 노후를 맡길 수 있겠느냐. 정부가 지급할 거면 지급보장 조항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상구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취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동전의 다른 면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지급보장 조항이 들어가는 순간 아, 국가가 우리 연금 지급하기로 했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 국민연금제도나 공무원연금제도가 지속 가능성이 현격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음. 네.
우리 공무원연금이 보험료 지금 십칠 퍼센트, 내년에 이십 퍼센트로 굉장히 마, 아, 십팔 퍼센트로 많이 부담한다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급여에서 우리보다 십 퍼센트 포인트 더 적게 받는 핀란드 같은 나라는 공무원연금 기준입니다.
네.
네네.
보험료를 이미 이십팔 퍼센트 정도 부담하고 있어요.
아.
어, 상당히 많이 있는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네, 그 정도 돼야 지속 가능한 제도인데 국가가 지급 보장하기로 했으니 어, 왜 자꾸 그, 예를 들면 국민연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음.
저 에스비에스, 씨엔비에스도 방송을 자주 하시는데 <laughs> 국민 기금 수익률 떨어지면 이거 공단이 그 다른 거 하다가 신경 안 쓰고 수익률 떨어진 거 아니냐.
예.
그러니까 수익률을 제고를 통해서 연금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하고 제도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받는 거하고 내는 거 균형을 맞춰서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쪽하고 봤을 땐 뒤, 뒤가 훨씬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예. 네네.
음.
근데 우리 사회에서는 자칫 지급보장 제도가 들어가면 공무원연금도 이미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가 책임지기로 했는데 왜 자꾸 주기적으로 국민연금과 비교해서 공무원연금을 흔들라 그러냐 이런 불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국민연금도 이미 노무현 정부 때 보험료를 십삼 퍼센트까지 올리자 그랬어요. 벌써 십이 년 전에. 우리가 십이 년 동안 보험료 한 푼도 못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동안 저출산 고령사의 경제성장이 떨어지면서 국민연금이 굉장히 골병이 든 부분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겠죠.
장기적으로 이 후유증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음.
음.
지급보장 조항에 들어가면 어, 당신들 이거 정치자금으로 쓴 거 아니야? 그 잘못 운영한 거 아니야?
음흠.
국가 책임져.
음, 얘기들이 많이 나올 수 있죠.
네, 그러면 이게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지구상에서 없어지지 않는 한 어느 간 큰 정부가 어느 간 큰 대통령께서 국민들한테 연금을 지급 안 하겠다 그러겠습니까?
음. 아, 큰일 나죠, 그러면.
네, 지급은 한다는 거죠.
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너무나 사회적 고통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가 최대한 노력한다는 지급을 거의 책임지는 정도까지 가겠다는 정도까지 하고 백 퍼센트 명문화하는 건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 저 같은 사람의 생각입니다.
아, 예, 예. 명문화에 대해서는 좀 차이를 두고 계십니다.
네. 아, 네. 지금 시청자분들 의견 많이 주고 계시니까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자리 이칠구공님이 공무원 구급 첫 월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아르바이트보다 못합니다. 그럼 이거부터 형평성에 맞게 고쳐주세요. 앞서 월급이 좀 작다라는 부분 지적해 주셨는데 그 부분과 좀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네. 또, 어, 공구육이 님은 국가가 파산하지 않는 한 지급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족분은 누가 채우는 건가요? 라고 의문을 던져주셨습니다.
네, 끝자리 팔일구팔님이 낸 만큼 받는 거 아닌가요? 많이 내고 오래 내니까 국민연금도 많이 내는 사람은 많이 받습니다. 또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네. 어, 구팔이사 님이 국민 세금으로 평생 보장하는 건 일반 국민과의 형평성이 맞지 않습니다. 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네. 어, 자, 그리고, 어, 공무원 연금은 지난 정권에 개혁했습니다. 라고 이사삼공님이 올려주셨습니다.
네, 삼일, 삼육일육 님은 어, 공무원의 안정된 밥그릇 공무원연금 정부가 지원하는 것에 대해 반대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문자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어, 개인 부담률, 공무원 연금은 팔 점 오 퍼센트, 국민연금 사 점 오 퍼센트 알고들 계시나요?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아까 저희가 한번 논의를 했던 부분이죠.
그러니까요.
예.
네, 이사삼공 님 공무원 싱가포르처럼 현실적으로 월급 인상하면 국민들이 연금 불만 없을 겁니다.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많은 의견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네.
자, 지금 공무원이신 분들도 문자를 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앞서 뭐 공무원한테 퇴직금이 있다고는 하셨습니다만 일단 일반 민간 기업에 비해서는 좀 그 규모가 좀 작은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체감적으로는 퇴직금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뭐 학자금도 이렇게 보-, 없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결국에는 이제 사후에 좀 보전해주는 차원이다 아까 말씀 주셨으니까.
없죠. 예. 예.
예.
지금은 뭐 사실은 민간 기업도 그 학자금 지원이라든지 이런 건 줄여가는 추세이긴 합니다.
음, 네.
어, 예전에는 이제 공무원뿐만 아니고 뭐 공사 공기업들까지 자녀 학자금 지원을 다 했지 않습니까?
음, 그랬었죠.
그리고 예전에는 또 저 복지 비용을 따로 지급하지 않았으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보충해주는 의미로 어, 월급은 적게 하고
예.
네.
나중에 이제 퇴직 이후에 연금 수급을 좀 많이 해주는 그런 형태의 소위 말해서 후불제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제도들이 이제 고쳐나가는 과정이 있고,
네.
네.
젊은 공무원은 사실은 내기도 많이 내고 받는 건 적어서 좀 오히려 불만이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음.
그렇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미 개혁이 돼서, 예.
예, 그런데 뭐 여전히 이것을 저 별도로 운영할 경우에는 국민들이 그 제도가 복잡하니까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아예 이제 딱 잘라가지고 퇴직금은 분리시키자 이런 논의들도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음. 아, 예.
네.
우리 윤석명 박사님께서 이제 그 보장을 그 법적, 법적으로 의무화하는 것은 도덕적 해이라든지 또 기금 운영의 어떤 책임성 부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쉽지 않다라고 하는데, 저도 뭐 단순한 보장을 무조건 하자는 것이 아니고 현재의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뭐 저 계산하는 쪽에 따라 다르지만 이천오십칠 년 정도에 고갈된다라는 게 나오는데, 그거는 적립식으로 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지급 보장을 하면서 이것을 부가식으로 바꿔버리면
네.
음.
점차적으로 이게 바꾼데 뭐 이십, 삼십 년 갖고 안 되거든요. 오십 년, 육십 년 정도 걸리는데 그런 기간 동안에 순차적으로 이 그 국민연금 제도를 바꿔가면서 지급 보장인 자, 자동적으로 외국에 지급 보장이 없는 이유가 매년 부가식으로 하기 때문에 지급 보장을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음. 이유가 없다라고 보는 거군요.
네.
음.
그런 식으로 근본적으로 그 기금의 구조를 전환하는 방식도 같이 이제는 논의를 시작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네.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문자 중에서 가장 눈에 좀 띄었던 부분이 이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을 통합하자라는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일본도 이천십오 년에 이 통합을 하면서 연금에는 직업적 특수성이 없다, 공평해야 된다는 이 대전제 하에서 개편을 했는데 어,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통합에 대한 의견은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예, 그 저는 뭐 제가 일본 비슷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이제 지금 아마 공무원 그 연금 수급하는 분들이나 공무원 연금 가입자분들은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제 굉장히 좀 격앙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자꾸 배경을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보험료를 많이 낸다고 하지만 이제 국민연금 그렇게 얼마 안 받는다는 국민연금이 장기적으로 보험료를 십팔, 십팔 퍼센트까지 올려야 되는 제도예요.
예.
예, 예.
지금 국민, 공무원연금은 그보다 훨씬 많이 받으면서 십칠 퍼센트를 내면서 우리가 많이 내니까 이건 당연하다 그러는 건 젊은 세대, 후세대한테 굉장히 큰 부담을 떠넘긴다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 제도를 봐야 되고요.
어, 그렇죠.
그다음에 통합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의 어떤 저희가 방법론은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이제 공무원, 우리 공무원 사회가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미우나 좋으나 우리 제도는 일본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일본의 공무원연금 제도는 천구백오십구 년까지 응급제도라 그래서 공무원 자신이 보험료를 한 푼도 안 내는 제도였어요.
아,
음.
나라에서 백 퍼센트 다 대주는 제도였어요.
그냥 지원 자체 형식이군요, 그러면.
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이 제도가 공무원 자신이 보험료를 오십 퍼센트 내고 국가 오십 퍼센트 부담하는 제도로 바뀌었는데, 우리 공무원연금이 천구백육십 년에 출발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역사성은 똑같은 거예요.
그렇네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일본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다른 쪽 제도로 가버린 거죠. 지금의 일본 제도는 이천십오 년에 이제 통합했다는 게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한 게 아닙니다.
예. 예.
지금 공, 우리를 지금 국민연금공단이 따로 있고 공무원연금공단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국민연금에 상당하는 부분 똑같이 맞추고 퇴직금에 상당하는 부분 똑같이 이렇게 맞췄습니다. 우리도 예를 들면 공무원사에서 우리 보험료 많이 내고 있고 퇴직금 못 받아서 더 받는 거 자꾸 이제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 진짜 그렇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깨끗이 맞추자 이거죠. 그러니까 국민연금 상당 맞추고 퇴직금 상당 맞추면서 공무원연금공단에서 그냥 제도를 운영하면 됩니다.
음.
지금은 같다고는 하면서 그거는 맞추는 건 또 반대를 하시거든요.
음. 아.
네네네.
근데 저 같은 사람 보면 쟤는 왜 공무원사에서 뭐 이렇게 감정 갖고 있는 거였나 맨날 그 공무원연금 개혁 못해서 저러나 그러는데 요걸 마지막까지 들으셔야 돼요. 저 같은 사람도 요렇게 국민연금 상당 부분 맞추고 퇴직금 상당 부분 똑같이 맞춘 뒤에 우리 공무원 사회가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그러면 공무원의 특성을 인정해서 명시적으로 국민연금보다 플러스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이 퍼센트 포인트, 이건 소득 대체 지급률인데
예, 예.
네.
더 지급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예.
명확하게 처리를 해야지 이거는 뭐 차이는 없다 그러는데 결국 항상 나오는 수치를 보면 큰 차이가 있지
네.
예.
않습니까?
네.
이게 뭔가는 일반 공무원 사회나 일반 국민 사회는 우리는 큰 차이가 없다 그러지만
음.
알겠습니다.
숨겨진 부분이 있다는 거죠.
네.
예.
그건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음.
그걸 좀 더 예, 보충해서 말씀드리면 단순 통합은 오히려 국민연금의 손해입니다.
자, 마무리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예.
국민연금 기금을 공무원연금에 지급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방금 윤석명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 연금 부분은 이제 국민연금을 단일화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그거는 이미 이천육 년도부터 유시민 장관 때 이제 준비를 했다가 그 무산이 돼버렸는데요.
예. 네.
그런 식으로 신규 가입하는 젊은 공무원들은 국민연금으로 하고 나머지 이제 퇴직금 부분이나 기타 수당 부분은 별도로 운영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원화해서 간다면 그 이것도 한 이십 년, 삼십 년 걸립니다.
네. 음.
왜냐하면 기존의 공무원들은 그 신규로 국민연금 가입시키면 또 국민연금의 손해라고 그 말씀드렸으니까 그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합리한
음. 네.
네.
방향으로 이제 논의를 시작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과 관련해서 윤석명 위원, 이상구 위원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었습니다.